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오늘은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 천사에게. 계시록 삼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 천사에게 쓰라. 아멘이요 신실하고 신실한 증인이요 하나님의 창조를 시작한 이가 이것들을 말하노라. 자, 기도하십시다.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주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 시간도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셔서 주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고 잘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듣는 말씀이 다 저희 마음에 결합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은혜를 대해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 이 기록된 말씀에 따르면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하신 대로 저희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신 걸 들을지어다 했사오니 저희가 성령 충만한 가운데 경청하게 하시고 말씀을 믿음으로 잘 받고 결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이 저희 속에서 자유로운 행로를 얻어서 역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살아있는 말씀이 권능이 있어서 저희 속에서 저희를 세워주시고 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렇게 열매를 맺을도록 저희 마음을 일구어 주십시오. 일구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주의 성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일곱 교회 마지막에 등장하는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입니다. 이전 교회들은 지역의 이름을 따라서 그 지역에 있는 교회였지만 이 교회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가 아니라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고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또 라오디게아에 있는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주목하시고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입니다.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사람들입니다. 교회의 주체, 권리가 주님께 있지 않고 누구에게 있다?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이 누구죠? 사람들에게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이제는 투표를 합니다. 어떤 사안을 정할 때 이제 말씀에 따르면, 성경에 따르면 이렇게 안 합니다. 어떻게 하죠? 투표예요. 아니면 목사가 임명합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요. 오늘 현대교회 모습입니다. 이 라오디게아라는 지역은 소아시아의 브루기아의 수도였고 골로스, 골로새 교회, 골로새에서 서쪽으로 십육 마일, 에베소에서 백 마일 떨어진 지점에 있습니다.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죽고 나서 밑에 장군이 네 명이 있었죠. 그 중에 한 명이 셀루시데라는 사람이었는데 셀루시데가 이 지역을 차지했습니다. 셀루시데 왕가의 안티오쿠스 이 세가, 안티오쿠스 이 세가 자기 부인 라오디체, 라오디체 이름을 따서 부른 도시가 이 라오디케아입니다. 라오디체라는 자기 부인 이름이에요. 그 도시 이름이 라오디케아가 된 겁니다. 라오디케아는 상업적으로 부유한 도시였고 특히 히에라볼리, 지금 현재 지명으로 히에라폴리스죠. 히에라폴리스에서 흘러내리는 온천물로 유명합니다.
이 온천은 질병 치료에 탁월하다는 소문으로 많은 병자들이 모여들었고, 특히 이곳은 눈과 귀를 치료, 콜로니온이라는 특효약이 있는 도시로서 의학도시, 의료가 유명합니다. 히에라볼리에서 솟아난 뜨거운 온천은 거기서 이제 흘러 흘러 십 마일 정도 내려오면 어떻게 되죠? 온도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게 되겠죠. 그 라오디게아에서는 그 온천물이 미지근해요. 이곳 교회의 특징이 뜨겁지도 차지도 않다고 책망하셨는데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하는 일이 뭐냐면 손 닦거나 입에 우물우물해서 뱉어내요. 내가 미지근한 걸 주님 싫어해서 뱉어낸다는 게 <laughs> 바로 이겁니다. 가글링하고 뱉어낸다는 거예요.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교회사에 적용할 때 라오디게아 교회는 천팔백팔십일 년부터 지금 이 시대를 포함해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를 말합니다. 십사 절, 본문 십사 절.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의 천사에게 쓰라. 아멘이요 신, 신실하고 진실한 증인이요 하나님의 창조를 시작하니까 이것들을 말하노라. 앞서 언급된 여섯 교회의 차이가 있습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란 말에 주목하십시오. 라오디게아란 뜻이 사람들이 시민이란 뜻입니다. 평민, 시민. 디게아, 이게 권리란 뜻입니다. 라이트. 시민의 권리, 사람들의 권리란 뜻입니다. 인권이란 뜻이 한마디로 인권, 시민권. 지금은 인권, 인본주의로 대표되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사람들의 교회. 하나님의 권리, 주권이 아니라 사람들의 권리입니다. 우리는 온통 권리란 말을 듣고 살고 있습니다. 르네상스라 해서 천부인권이 시작돼. 천부인권이라고 그러죠. 천부인권. 하늘이 부여했다. 인권은 하늘이 부여한 것이다. 신권이 아니라 인권이다. 신본이 아니라 인본이다. 사람이 먼저다 그러잖아요. 인권, 여권, 시민권, 노동자의 권리, 교권, 학생인권, 장애자 권리. 요즘은 뭐 범죄자에게도 인권이 있다. 뭐 피의자의 인권을 보호하라. 온통 인권입니다. 이 시대는 인권이란 말이 다른 모든 가치를 압도합니다. 그것이 가장 고상합니다. 이런 사상과 시대 정신이 교회 내에 그대로 들어와서 마치 성경적인 진리고 교리인 것처럼 퍼져 있습니다. 그 교회 내에도 뭐죠? 여권 신장이다. 그 목사, 여, 여자에게도 목사 안수 주라 이거예요. 동성애자들도 교회에서 뭡니까? 이제는 목사 안수 주라 이거죠. 왜? 인권이라 인권이다. 이건. 그건 인권이다 이거죠. 하나의 권리, 하나의 말씀, 하나의 명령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사람의 권리가 중요하다는 것. 그게 라오디게아입니다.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는 그 휴먼 라이츠, 인권이 주권을, lordship을 능가하는 교회입니다. 주님은 라오디게아 사람들의 교회 천사에게 이렇게 쓰도록 하셨습니다. 아멘이요, 신실하고 진실한 증인이요, 하나님의 창조를 시작하니까 이것들을 말하노라. 주님 자신, 자기 계시죠. 주님은 이 교회에 자신을 아멘이요 이렇게 계시하셨습니다. 아멘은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아멘, 뭐 설교 들을 때도 아멘 이렇게 하죠. 아멘은 사전적인 뜻으로는 진실로 진실로, 참으로, truly, verily verily, truly, 또는 그렇게 될지어다 이런 뜻입니다. 우린 기도할 때마다 마지막에 아멘 이렇게 합니다. 기도한 내용이 verily verily, 진실로 진실로, 그대로 그렇게 될지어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매우 자주 사용하신 표현입니다. 진실로 또는 진실로 진실로란 말이 바로 아멘이란 뜻입니다. 아멘은 단언할 때 씁니다. 아멘 하고는 period가 꽉 찍히지 아멘하고 물음표가 찍히는 법은 없어요. <laughs> 진실로라고 시작하신 주님의 말씀은 다른 말씀들보다 훨씬 더 강도가 강하며 단정적입니다. 아멘은 동의할 때 씁니다. 성경 읽을 때, 기도할 때, 찬송할 때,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은 아멘 한다는 것은 그 말씀에 I agree, 동의한다. 전적 동의한다는 뜻입니다. 설교 시간 내내 단 한마디도 아멘 하지 않는 사람은 당신 설교에 전혀 동의할 수 없어. <laughs> 무언의 표시고 항의입니다. 반면에 뜻도 없이 아무 데나 사람 계속 아멘 아멘 해가지고 설교에 추임새를 넣는 사람 있죠. <laughs> 설교의 분위기를 돋구고 추임새 넣는 분들이 있어요. 아멘 아멘 하면 구호체로 외치는 분들 그게 굉장히 망령된 행실이죠. 아멘 아멘 합니다. 아멘은 청원할 때 씁니다. 기도를 하고 마칠 때 우리는 아멘 함으로써 하나님께 이렇게 되도록 청원합니다라는 표시라는 겁니다. 주님은 자신을 아멘이요, 주님 자신을 아멘이라고 계시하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말씀을 단순하고도 확실하게 단정적으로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나 가르침 가운데 주님께서 내 생각에는 아마도 잘은 모르겠지만 확실진 않지만 뭐일지도 모르겠다. 주님은 단 한 번도 이런 표현을 사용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maybe, 뭐 perhaps, <laughs> 글쎄다, well 이런 표현을 주님이 사용하신 적이 없어요. 주님이 즐겨하신 말씀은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런, 이런 말씀이죠. 진실로 진실로입니다. 아니면 기록되었을 때 성경이 말하기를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전부 다 단언적인 표현입니다. 전부 단언적인 표현이에요. 누가 저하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목사님 그렇게 단언적으로 말하는데 <laughs> 성경적 표현이 단언적이에요. 근데 신학을 배운 사람은 단언적이 없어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 아마도가 뭐 대부분 나오는 말이 아마도예요. 아마도 혹시나 내 생각에는 뭐 누구 생각에는 그건 다 쓸데없는 소리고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성경 뭐라고 하느냐. 당신 생각은 당신 생각이고 내 생각은 내 생각인데 우리 생각 말하지 말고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 이거예요. 무엇이라고. 해석은 나중 문제고 기록이 뭐라고 돼 있냐고. 기록이 뭐라고 돼 있냐고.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 아멘이라는 뜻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분 안에서 예가 되고 그분 안에서 아멘이 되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약속, 약속의 말씀은 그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고 그분 안에서 아멘이 되어 예가 되고 아멘이 되어져. 예가 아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멘이란 정확한 예가 이겁니다. 주님 이 땅에서 자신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행하셨고 그것을 기쁨이요 즐거움으로 삼으셨습니다. 이 점에서 주님은 분명히 아멘이십니다. 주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멘으로 할 때에 우리는 주의 이름, 주의 칭호를 부른 것이고 주의 말씀이 항상 Yes, Lord 하는 겁니다. Yes, Lord 이겁니다. 이게 아멘입니다. 아멘은 맹세 확증입니다.
주님께서 언약을 체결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산에 딱 세워놓고 뭐라고 하셔요? 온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렇게 요구하셨고 백성들은 아멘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언약이 체결됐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들을 때 아멘 아멘 하면 그 말씀 자체가 뭡니까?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믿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주님과의 언약이 체결되는 겁니다. 다시 계시록 삼 장으로 갑니다. 신실하고 진실한 증인이요. 예수님은 신실한 증인이십니다. 신실한 증인은 자신에게 해가 오거나 손해나 피해나 오해나 뭐 하여튼 자신에게 어떤 해가 오거나 어떤 일이 닥쳐도 거짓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게 신실한 증인입니다. 신실한 증인은 자신의 증언에 책임을 집니다. 신실한 증인은 죽기까지 자신의 증언을 지킵니다. 죽인다고 해서 말이 바뀌면 그건 불신실, 신실하지 않는 거죠. 거짓 증인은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거짓말을 하지만 신실한 증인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보고 들은 것을 말합니다. 진리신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과 성경의 진리와 하늘의 일들을 보고 들은 그대로 증언한 신실한 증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성경 기록과 행하신 일로 자신을 증언하신 증인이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으로 갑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것들에 땅의 것들을 너희에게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내가 하늘의 것들을 너희에게 말하면 어떻게 너희가 믿겠느냐. 주님께서 내가 본 것을 증언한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이게 증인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증언하셨습니다. 신실한 증인이죠. 우리는 우리가 아는 것을 말하고, 이때 니고데모와 예수님 단독으로 대화하고 계셨어요. 근데 주님께서 나는 그러지 않고 우리는 했죠. 우리는 했죠. 이게 삼위일체입니다. 주님의 증언을 믿는 사람들이 크리스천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이, 삼십삼 절. 그분께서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증언하시되 아무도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도다. 그분의 증언을 받아들인 자는 하나님께서 진실하시다고 자기 도장에 새겼느니라. 세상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마치 못 믿을 자처럼 내가 어떻게 믿느냐 이런 식이죠. 예수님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대신에 자신들이 관찰하고 연구한 것들, 공부하고 깨달은 것들, 전통으로 물려받은 것들을 더욱더 높이고 붙들고 있습니다. 그 거짓말을 더 잘 믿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지구가 종말이 온대. 믿었죠. 그 지금 이천십, 이천십삼 년이죠. 그 사람들 이천십오 년에 온대. 이천십팔 년에 온대. 뭐 그러면 자꾸 믿어요. 거짓 증언은 잘 믿어요. 뭐 행성이 부딪힌다나 부딪힌다나 어쩐다나 뭐 그런 말 하죠. 성경에 따르면 성경의 증언에 따르면 어떻습니까? 칠 년 대환란 오고 천년왕국 오고 그 뒤에 지구가 불탄다고. 천년왕국 올 때까지 지구가 행성에 부딪힐 일이 없어요. <laughs> 자원이 떨어진대, 석유가 다 떨어지면 지구가 멸망한대, 뭐 핵전쟁이 터진대. 그 거짓 증언이죠. 거짓 증언들이 지어낸 말이지. 그거는 성경 상관없는 말이에요. 뭐 나사에서 이번에 뭐 화성에 뭐 생명이 있다는 걸 발견했네 없네 가면 잘 믿잖아. 어머나 그런 달에도 물이 있느니 없느니 뭐 그러잖아요. 생명체 있느니 흔적을 찾았다. 가능성이 높다. 결국 핵심은 뭐죠? 아마도예요. <laughs> 그리고 거짓 증언은 속속 들어온단 말이죠.
이 시대 사람들은 과학자들이나 철학자들이나 높은 학위를 가진 전문가들이 하는 증언을 잘 받아들입니다. 이것들은 결코 신실하고 진실한 증인들이 아닙니다. 자신도 알지 못하는 것을 말하거나 지어낸 것을 말하거나 자신의 생각이나 추측이나 가설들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건 증인이 아닙니다.